샬롬 수이랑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서른 번째 되는 날이에요. 벌써 사순절이 한 달이 지나가고 있네요. 오늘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이고 귀신 들린 두 사람을 구해주신 예수님 이야기랍니다. 어느 마을에 귀신 들린 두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그 사람들 속에는 많은 군대 귀신이 쏙 들어가 있었지요. 예수님께서는 그 두 사람을 보시고 그들의 몸에서 떠나라 명령하시니 두 사람 몸에서 많은 군대 귀신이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갔고 그 돼지들은 바닷물로 뛰어들었지요. 이렇게 많은 귀신들을 그 사람들의 몸속에서 꺼내주신 거예요. 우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은 어떻게 할 수 없는 귀신도 다스리셔요. 우리들의 몸은 연약해서 귀신들을 이길 수 없지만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예수님과 함께라면 귀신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어느 것도 무섭지 않게 되지요. 이렇게 멋진 하나님의 자녀됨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고 모든 일들을 예수님께 물어보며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수이랑 친구들 모두가 되길 바래요. 그럼 오늘도 본문 말씀에 대하여 생각해보고 활동지도 완성해보고 이야기도 나눠보아요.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안녕!